샘터 가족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샘터지기 김덕겸 목사입니다. 오늘은 누가복음 구 장 오십일 절부터 육십이 절 끝절까지인데요. 오늘 본문 말씀은 예수님께서 갈릴리 지경에서 사역을 잠시 멈추시고 사마리아 지역을 통과해서 예루살렘으로 가시던 중에 사마리아 지역에서 일어났던 일을 잠깐 언급을 하고 있고요. 또 예수님을 따르겠다고 작정한 사람들에 대해서 제자의 도가 무엇인가를 가르치는 내용입니다. 오십일 절에 보면 예수께서 승천하실 기약이 차가매 예루살렘을 향하여 올라가기로 굳게 결심하셨다라고 말씀합니다. 아마도 오늘 본문의 내용은 예수님의 공생의 마지막 부분에 일어났던 일로 보여지고요. 이제 예수님께서 그동안에 많은 사역을 하시고 이제 십자가를 지시고 죽으시고 그의 구원 사역을 마치실 때 완성하실 시간이 가까운 것을 보시고 예수님은 예루살렘으로 가시기로 결심하셨는데요. 이제 예루살렘에 올라가시면 거기서 많은 고난과 그리고 고통을 받으실 것을 아시면서도 굳게 결심하시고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셨다고 하는 것입니다. 여기서 성경의 기자는 왜 예수님께서 굳게 결심하셨다는 표현을 썼을까요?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이루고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데는 때로는 많은 어려움과 고난과 조롱과 핍박도 있지만, 그러나 우리가 그 부분들을 당연히 그리고 마땅히 감당해야 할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의 굳은 결심, 믿음으로 인한 굳은 결심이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데 꼭 필요하다는 사실을 가르쳐 주는 것입니다. 이제 예수님께서 갈릴리를 출발하셔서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시는데 사마리아 지역을 통과하게 됩니다. 오십이 절 사자들을 앞서 보내심에 그들이 가서 예수를 위하여 준비하려고 사마리아인의 한 마을에 들어갔더니, 오십삼 절 예수께서 예루살렘을 향하여 가시기 때문에 그들이 받아들이지 아니하는지라. 오십사 절입니다. 제자 야고보와 요한이 이를 보고 이르되 주여, 우리가 불을 명하여 하늘로부터 내려 저들을 멸하라 하기를 원하시나이까? 오십오 절 예수님께서 대답하시기를 예수께서 돌아보시며 꾸짖으시고 함께 다른 마을로 가셨다. 다른 도로를 통해서 예루살렘으로 가셨다. 그런 말씀입니다. 제자들은 자신들을 거부하는 사마리아 사람들에게 혈기를 내면서 그들에게 인간적 감정으로 대하려고 했지만 예수님은 그것을 꾸중하시면서 꾸짖으시면서 다른 도로를 통해서 예루살렘으로 가신 것입니다. 그것은 무엇을 의미할까요? 비록 사마리아 사람들이 예수님에 대해서 잘 모르고 오해를 하기 때문에 그렇게 하지만 그들도 역시 전도의 대상이라고 하는 하나님의 은혜를 말미암아 구원받아야 하는 구원의 대상이라는 사실을 가르쳐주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때로는 우리의 분노가, 우리의 육신적 분노가 하나님의 의를 이루는데 방해가 될 수가 있습니다. 야고보서 일 장에서 야고보 사도는 사람의 분노가 하나님의 의를 이룰 수 없다고 말씀합니다. 우리는 모든 사람들, 우리를 향해서 대항하거나 또는 대적하거나 조롱하는 사람들까지라도 우리는 포용하는, 그들도 구원받아야 하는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이 사랑하시는 영혼이라는 사실을 알 필요가 있는 것입니다. 구 장 오십칠 절 이하에 보면 두 종류의 사람이 등장을 합니다. 한 종류는 오십칠 절 길 가실 때에 어떤 사람이 여짜오되 어디로 가시든지 나는 따르리다 라고 자원해서 예수님을 따르겠다고 말한 거고요. 오십구 절에서는 또 다른 사람에게 나를 따르라. 이번 경우는 예수님께서 따르라고 말씀하신 거죠. 그가 이르되 나로 먼저 가서 내 아버지를 장사하게 허락하소서 그럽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죽은 자들로 자기의 죽은 자들을 장사하게 하고 너는 가서 하나님의 나라를 전파하라. 육십일 또 다른 사람이 이르되 주여 내가 주를 따르겠나이다마는 나로 먼저 내 가족을 작별하게 허락하소서. 육십이 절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시기를 예수께서 이르시되 손에 쟁기를 잡고 뒤를 돌아보는 자는 하나님의 나라에 합당하지 아니하니라 하시니라. 제자의 도를 가르친 거죠. 첫 번째 경우는 예수님 말씀하시기를 여우도 굴이 있고 공중의 새도 집이 있으되 인자는 머리 둘 곳이 없다. 이 말씀은 제자의 삶을 산다는 것은 때로는 경제적, 재정적 삶의 어려움도 따를 수 있다는 사실을 말씀하고요. 오십구 절 이하에서는 죽은 자로 죽은 자를 장사하게 하라. 또 손에 쟁기를 잡고 뒤를 돌아보는 자는 하나님의 나라에 합당하지 않다. 이런 말씀들은 우리가 그리스도의 제자로 살기 위해서 포기해야 할 것을 마땅히 포기해야 될 것을 가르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 마지막 부분에서 예수님은 제자의 도를 가르쳐 주셨습니다.
예수님을 따르기를 자원했던 사람들이 여전히 포기해야 할 부분, 버리지 못한 부분들을 지적하면서 가족관계나 또는 여전히 쟁기를 잡고 뒤를 돌아보는 것처럼 세상을 바라보는 것과 같은 그런 모습들을 책망하시면서 예수님을 따르면서 예수님의 제자로 산다고 하는 것이 쉽지만은 않다는 사실을 가르쳐 준 것입니다. 이미 우리가 공부했듯이 여러분, 제자는 날마다 자기의 삶을 부인하는 것입니다. 자기를 부인하고 그리고 날마다 자기의 십자가를 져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의 제자로 살아갈 때에 우리가 버리고 또는 포기하고 내려놔야 할 부분들이 매우 많은 것입니다. 그러나 그것이 어떻게 한 번에 되겠습니까? 우리는 점진적으로 말씀과 성령의 은혜를 통해서 하나하나 우리가 내려놓고 버려야 할 부분들을 발견하게 될 것이고 또 말씀과 성령을 통해서 그런 믿음의 용기를 얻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제자는 하루아침에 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제자가 되겠다고 결심한다고 해서 또 되는 것도 아닙니다. 끊임없이 우리 자신을 부인하고 그리고 날마다 십자가를 지는 훈련, 거듭해서 훈련하고 훈련하고 훈련을 통해서, 물론 그 훈련이라는 것은 성령의 도움이 없이는 또 훈련의 효과가 없겠지요. 성령과 말씀을 통해서 꾸준히 우리 자신을 내려놓고 또 십자가를 지는 그런 훈련을 함으로써 우리가 멋진 그리스도의 제자로 살아갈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수많은 사람들 가운데 특별히 우리를 뽑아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하신 것 만도 감사한데, 이 땅에 하나님의 나라를 확장하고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고 생명의 복음의 진보를 위해서 우리를 그리스도의 제자들로 불러주심을 감사합니다. 여전히 연약하고 부족한 저희들, 말씀과 성령을 통해서 우리가 내려놓고 포기하고 버려야 할 부분들을 발견하게 하시고, 때로 내려놓고 버려야 할 부분들에 대해서 용기 있게 우리가 행할 수 있도록 믿음도 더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